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요괴워치 투 원조 본가 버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진작에 공략을 했어야 되는 부분인데요. 아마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안 하신 분들이 또 계실까봐 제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공략은 예전에 요괴워치 투의 원조 버전에서만 할 수 있는 퀘스트, 본가 버전에서만 할 수 있는 퀘스트, 이런 것들을 소개하면서 본가 버전에서는 로보냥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가 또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원조랑 본가 버전에 상관없이 로보냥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가 버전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소개했던 본가 버전에서만 얻을 수 있는 로보냥 퀘스트, 그 다음에 오늘 하게 될 로보냥 퀘스트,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로보냥을 무려 두 마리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로보냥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 같은 경우는 여기 산들리 마을에서 받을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요괴워치 A랭크 이상의 낮 시간에 오셔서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로보냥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로보냥 F의 혼이라는 거를 껴서 그 통신 대전에서 쓰는 방법을 공략해 놓은 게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보냥이라는 요괴들을 얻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학교에 들어오면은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맨 왼쪽에 있는 문에 들어가서 자, 이쪽 교실에 보면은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희가 지금 있죠. 자, 근데 여기 만화책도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죠. 예전에 읽어본 것 같은데 뭐였었지? 아, 네 칸만 하다. 음, 시계. 아, 이거 읽은 적 있다. 읽은 적 있다. 이게 당신의 요괴워치입니다. 회중시계 모양이네. 귀엽고 멋지다. 탁탁탁탁탁. 이제 운동장 한 바퀴 남았다. 탁. <laughs> 손목시계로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손목시계가 되었다. 자, 그럼 영희한테 퀘스트를 받아보도록 하죠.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걸까요? 네, 영희입니다. 아, 영희야, 오랜만이다. 그런데 오늘은 화장실에 안 계시네요. 화장실에 영희인데 말이죠. 아무리 날아도 화장실에만 있는 건 아니야. 죄, 죄송합니다. 그런데 뭐하고 있었어? 창문으로 바깥 보고 있었어. 바깥? 뭐가 있나요? 하늘의 요괴가 날아다닌다거나? <laughs> 응, 날고 있어. 에이, 정말이라고요? 하지만 하늘을 나는 요괴는 꽤 많이 있잖아. 어? 고양이 요괴가 보통 하늘을 날아? 고양이 요괴라고요? 보통 하늘을 나는 요괴는 아니죠. 그래, 고양이 요괴가 어떻게 날아다녀? 하늘에서 지반형이 떨어진 적이 있었지? <laughs> 아, 있기는 했죠. 하지만 좀 신경 쓰이네요. 어때요? 좀 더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실래요? 자, 발견 미확인 비행요괴. 이게 이번에 로보냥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예요.
저기 영희야, 그걸 어느 쪽에서 봤어? 음, 산 쪽이었던가? 산이라고요? 뭐, 이 주변은 온통 산이지만요. 야, 위스퍼 좀 가만히 좀 있어. 오늘따라 왜 그래? 시끄러워. 에이. 저기 독고산이라는 큰 산 알아? 아, 응, 올라간 적도 있는걸? 그 산 정상인 것 같아. 고양이 요괴가 항상 날아다녀. 아마도 로보냥을 얘기하는 것 같죠? 오늘은 안 보이지만. 데브리님, 이럴 때는요, 산에 올라가 주변을 훑어보는 거예요. 역시 그게 제일이겠지. 그래요, 독고산 정상에 딱 좋은 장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응, 올라가 보자. 아, 찾으면 나한테도 알려줘. 하늘을 나는 고양이 보고 싶어. 응, 또 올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독고산 정상으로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라고 하는데요. 독고산이라고 하면은 산들리의 북쪽에 있는 산을 얘기해요. 그래서 거기에 꼭대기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산 꼭대기로, 오케이, 여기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음, 어, 요괴 기운. 자, 뭐 보나마나 로보냥이 있겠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게 뭐야, 무슨 파리도 아니고 왜 이렇게 작어? 파리 아니야, 파리? <laughs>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로보냥을 발견했다. 나를 서치한 것은 누구냐? 아, 하늘을 나는 고양이 요괴. 아니, 아, 이건 왜 그래? 나는 로보냥. 알아, 미래에서 왔잖아. 어, 어떻게 알았지? 넌 레지스탕스냐? <laughs> 그게 뭔데? 아니야, 우리 전에 만났잖아. 아니, 내게 너에 대한 데이터 따위는 없다. 정말? 삐빅, 서치 완료. 호, 너희들 꽤나 우수한 요괴를 데리고 있군. 아, 고마워. 지금이 인사할 때입니까? 이 시대의 데이터 수집을 위한 샘플로 더없이 훌륭하군. 그럼 시험해주마. Battle set up. Condition all green battle start. 아, 배틀하는 거네? 자, 제가 파티를 지금 보시면은 로보냥들로 전부 다 짜봤는데요. 이런 파티로 짜보도록 하죠. 근데 레벨이 제가 막 일짜리도 있고 아직 올리지 않은 것들이 많아서 싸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오케이. 골드냥 뭐 이런 애들도 있는데 <laughs> 데미지가 별로 안 나오죠. 골드냥 같은 경우는 지금 레벨이 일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로보냥 같은 경우는 방금 보신 것처럼 로보냥 F의 혼 이런 것들을 또 끼고 있고, 자, 이렇게 바꿔주면서 가드를 해주면서 공격을 해보죠. 공격을 안 하네. 오케이 오케이, 빙의 걸지 말고.
<laughs> 골든냥은 지 레벨이 일이라서 공격이 다 빗나가네. 오케이, 반격 데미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어, 데미지 들어간다, 골든냥도. 로보냥 F밖에 믿을 게 없네. 자, 이쪽으로 바꿔주고. 아. 자, 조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빗나갔어, 빗나갔어. 이쪽에 있는 애들도 써보죠. 여기도 로보냥 애들인데요. 여기도 레벨은 똑같이 낮아요. 자, 이렇게 바꿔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격! 어, 데미지 잘 들어갔어. 이렇게 바꿔주고, 잡았어. 야, 근데 한 마리 잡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 제 레벨이 엄청나게 낮죠? 골든냥 나중에 키워야겠다. 손상률 오십 퍼센트 오버, 퇴각 추천. 음, 딱 좋군. 내 스펙이 완벽하지 않았다지만 이 정도로 해내다니 대단하군. 그건 내가 할 말이야. 설마 아직 숨겨둔 힘이? 그리고 너희의 데이터에서 흥미로운 구역을 탐지했다. 구역명은 진달래 마을. 아무래도 이 지역보다 유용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군. 이 녀석 이번에는 진달래 마을에 갈 생각인가 보네요. 바로 그렇다. 목적지 세트 준비. 에, 또 누군가 배틀하려고? 데브리님, 그럼 쫓아가야죠. 이 몸을 따라올 수 있을까? 목적지 세트 완료. Ride on. I'll be back. 야야야, 진달래 마을로 간다고 하는데요. 쫓아가도록 하죠. 진달래 마을에서 바로 만날 수는 없고요. 얘 같은 경우는 그 진달래 마을을 볼 수 있는 바로 울창산 정상 전망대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울창산의 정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퀘스트 표시가 떠 있네요. 음, 이건가? 어, 이쪽이 아니고 그러면은 이쪽인가 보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어디 있으려나? 아, 여기 있다. 이게 파리 같아서 잘 안 보여요. 파리야, 파리. 나의 파리. <laughs> 오케이. 보나마나 또 싸우자고 하겠죠. 나를 서치한 것은 누구냐? 또 너희들이냐? <laughs> 로보냥 찾았다. 누군가를 공격하지 않았지? 무례하긴. 나는 배틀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었던 것뿐이다. 그게 공격하겠다는 소리잖아요. 하지만 사실 이 근처 구역에서는 얻을 수 있는 샘플이 부족했다. 역시 너희들이야말로 데이터 수집에 적합하다. 에, 그럼 또 설마. 네가 예측한 대로다. Battle set up. Condition all green. Battle start. 아, 잠깐 잠깐 이 파티로 또 싸운다고?
자, 그리고 얘네들은 필살기가 뭐였죠? 골든양 필살기 한번 써볼까요? 골든양 필살기 뭐더라? 자, 오케이. 잠깐, 아까보다 훨씬 세졌는데요? 야, 이거 큰일인데? 자, 아, 방어막. 아니네. 모든 능력을 크게 상승시킨다. 어, 그거 괜찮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경험치 구슬. 잠깐, 로보냥 F의, 아, 로보냥의 기술 필살기 같은 경우는 방어막을 올려주는 거였나? 잠깐, 아, 죽게 생겼다. 오케이. 로보냥 F가 자폭이었죠? 쟤는 일단은 쓰지 말죠. 자폭이잖아요. 오우야, 죽겠다, 죽겠다. 반격 데미지를 더 줘. 아, 로보냥 F로 자폭 해볼까요? <laughs> 자, 갑니다. 로보냥 F. 진짜네, 진짜. 우와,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승리. 레벨 이제 팔이야. 손상률 칠십오 퍼센트 오버, 자동 수리 기능 가동. 제법인데 데이터 갱신 전보다 전력이 강화되었군. 다들 강해졌으니까 너희들과는 완벽한 스펙으로 싸울 수밖에 없을 것 같군. 아, 지금보다 더 강해진다고? 오, 드디어 진짜 실력을 보이는 겁니까? 파이널 배틀에는 그에 어울리는 장소가 필요한 법. 진달래 마을 구역에서 가장 미래적인 장소에서 기다리마. 미래적인? 그게 어디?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곳이다. 목적지 세트 완료. Ride on. I'll be back. 아, 잠깐 기다려. 자, 로보냥이 이렇게 또 가버렸는데요. 기술이 필요한 곳이라고 하면은 바로 진달래 타워를 얘기합니다. 타워를 만들려면 우리가 고도의 기술, 좋은 기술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진달래 타워의 전망대로 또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근데 이번에는 그럼 백 퍼센트로 싸울 텐데 지금 파티 그대로 끝까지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아까보다 좀 아프던데 데미지가 이거 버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우리에게는 아이템이란 게 있으니까 그래도 이길 수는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정 안되면 방금 전처럼 자폭을 하죠. 백멍이는 안 보이네. 백멍이는 뭐하고 있을까 요새. 오케이. 자, 어느 쪽이야? 아, 이쪽이네요. 여기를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하죠. 또 날파리처럼 어디에 날아다니고 있겠죠. 여기 근처에 없나 보네. 음...
응? 어디 있는 거야 이 녀석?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진짜 작아서 안 보여. 작아서 안 보여. 오케이. 뭐 나를 찾은 건 누구냐 뭐 이러겠죠. 아닌가? <laughs> 나를 서치한 것은 누구냐? 오, 너희들이냐? 늦었잖아. 느려 터졌어. 혹시 계속 기다린 거야? 그보다 이런 곳이 있었구나. 분명 타워가 미래적이긴 하죠. 여기에 왔다는 건 준비도 모두 마쳤다는 거겠지. 아, 응, 응. 그럼 시작해볼까? Battle set up. Condition all green. Full armor. 로보냥 기동. Full armor? 야야, 잠깐. Final battle start. 방어막이 더 세졌다고 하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아, 잠깐. 야, 나 체력이 없잖아. 지금 보니까 이거 어떡해? 체력이 없어요. 잠깐 아이템 좀 써줘야겠다. 야, 체력 회복을 안 했어. 오우, 죽었어, 죽었어. 큰일이야. 자, 일단은 로보냥, 골드냥의 필살기를 한번 써주고. 야, 이거 큰일인데? 자, 공격을 하자, 그냥. 그리고 와, 세다. 부활을 시켜주면서 해보죠, 다시 한번. 자, 이건 뭐야? 아, 돈 필요 없고. 자, 가드. 야, 가드 했는데 왜 공격을 안 해? 아, 그럼 이쪽으로 꺼내주고. 가드, 오케이. 데미지 반사해주고. 자, 가드 또 공격해라. 데미지 반사하게. 오케이. 데미지 반사해주고. 야, 체력이 상당히 많은데 이거 괜찮으려나? 자, 데미지를 아, 아, 데미지 못 줬어. 잠깐, 잠깐. 방어 모드냥. 아, 저거는 자폭 아니죠? 저거는 괜찮아. 자, 나도 그럼 방어막을 똑같이 만들어 주도록 하죠. 오우, 예, 잠깐. 나 방어막 잠깐 나도 만들어야 돼. 방어 모드. 냥. 자, 그다음 이쪽을 바꿔주고. <laughs> 저 녀석도 공격을 안 해. 야야, 너가 공격을 해야지 내가 반격을 하지. 공격하란 말이야. 공격. 공격하라고. 오케이, 공격해. 그래, 그래. 자, 그다음 체력이 많이 없으니까 체력을 조금 회복시켜주죠. 역시 아이템이 있으니까 이길 수는 있겠네. 근데 체력이 너무 많다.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자, 이쪽으로 바꿔주고.
자, 이거를 어떻게 싸우는 게 좋으려나? 일단은 필살기를 한번 써주고요. 오케이, 데미지 많이 들어갔고 골드냥. 자, 그 다음에 죽기 전에 체력 회복을 해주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애가 또 맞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같은 로보냥끼리 열심히 싸우고 있네요. 자, 이쪽으로 또 바꿔주고. 좋아, 데미지 반격해주고 또 반격해주고. <laughs> 얍삽이야, 얍삽이. 근데 골드냥은 뭐하고 있는 거야? 아, 게으름 떠는 거였구나. 자, 이쪽으로 바꿔주고. 오케이, 게으름. 자, 찌르기. 오케이, 데미지. 자, 삼백삼십일 데미지. 무슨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 찌르기 공격이 원래 데미지가 무슨 삼백삼십일도 나오나요? 엄청나게 셌네요. <laughs> 이것 때문에 이겼어. 이걸로 정신 차렸으려나? 끼, 끼기, 삐. 게, 괜찮아? 너무 지나쳤나? 문제없다. 으아! 언어 기능이 손상된 것뿐이다. 하지만 자동 수리 기능으로 지금은 정상. 다, 다행이네요. 하지만 완벽한 스펙의 나에게 이 정도의 고통을 줄 줄이야. 하지만 로보냥, 너도 대단했어. 아니, 부족하다. 하지만 네 지시에 따르면 나의 추가적인 성능 향상이 가능할지도 모른다. 그, 그래? 데브리님, 어째 빙빙 돌려서 말하는 것 같은데요. 혹시 친구가 되고 싶은 거 아닌가요? 그렇게도 말하지. 그래? 하지만 좋아. 그런 거라면 친구가 되자. 알았다. 너를 새로운 마스터로 인식한다. 로보냥. 자, 이렇게 해서 로보냥이라는 요괴를 또 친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로보냥은 많을수록 좋지 뭐. 그럼 잘 부탁해, 로보냥. 그래, 잘 부탁한다, 마스터. 오, 잘 됐네요. 로봇까지 친구로 만들다니. 그래, 맞다. 이 요괴는 영희가 보고 싶어하지 않았던가요? 아, 맞아 맞아. 아, 그랬지. 산들레 본교로 가보자. 맞아, 우리 영희가 찾던 요괴였죠? 영희한테 다시 산들레 마을로 돌아가서 영희, 영희한테 보여주도록 하죠. 자, 영희야, 내가 왔다. 안녕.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라니, 너가 찾았잖아. 영희야, 지난번에 하늘을 나는 고양이 요괴 얘기를 했었지? 그거 찾았어. 어머, 정말? 응, 이게 그 너냐, 내게 관심을 가졌다는 게 로보냥이야. 음... 뭐 로봇이긴 하지만 하늘에 나는 고양이인 것은 틀림없지요. 뭐 로봇이지만요.
음... 이게 그... 영희야, 왜 그래? 음, 나는 미래의 로봇 이스펙의 넋을 잃은 모양이군. 이게... 이게 그 고양이? 어떠냐, 홀딱 반할 성능이지. 내가 바로 미래의 기술이. 안 귀여워. 노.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보냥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를 공략해봤는데요. 로보냥 같은 경우는 이 퀘스트 말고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도깨비 시간에서 도깨비 뽑기를 통해서 얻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얻기가 어려운 요괴이기 때문에 꼭 이 퀘스트를 통해서 한 마리는 얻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